오늘 우리가 함께 읽는 말씀은 시편 57편 말씀입니다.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고요. 믹담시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시를 짓게 된 그 상황에 대한 설명이 덧붙여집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 우리가 다윗의 생애에 관한 말씀을 읽다 보면요, 그가 적어도 두 번 정도 아주 큰 위기 가운데서 굴에 숨어 있었을 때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곳에서 발견이 된다면 발견되는 즉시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다급한 상황에 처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마도 아둘람 굴이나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엔게디 굴, 다윗이 요새로 삼아서 숨어 있었던 그 둘 중에 하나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우리가 읽어온 말씀을 쭉 보니까 역시 그것도 성격상은 개인적인 애가에 해당이 되는 것임을 알게 되고, 그가 아주 다급하고 위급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를 올리는 내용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데, 이 내용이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이 어떻게 고난 가운데 기도해야 될까 하는 것에 대한 전형적인 모범을 보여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편의 많은 내용들이 이런 애가의 내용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시편의 내용은 정말 다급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성도가 기도해야 될까, 그에 대한 좋은 모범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어떤 면에서 과연 그러한가? 사람이 위기를 닥칠 때는 그 위기를 벗어나려고 참 애를 많이 쓰고 간절한 마음을 갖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게 지나가고 나면 사람의 마음속에 어떻게 되냐면, 아, 그렇게 다급하고 큰 위기 가운데 있다가 말이야, 그러면서 그때 이렇게 이렇게 됐지 하면서 여기에 마치 자기의 영웅담 같은 이야기를 자랑거리로 삼을 때가 있어요. 근데 다윗의 자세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멀리할 것을 가르쳐주고, 그는 이 고난 가운데 드리는 기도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만이 높이 드러나기를 간구하고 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말 속에 그가 뭘 그렇게 자랑하려고 하는가 보니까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 그리고 그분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그는 고난 가운데서도 기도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난당하는 자들에게 좋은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는 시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가 평생 가졌던 그의 마음, 그가 평생 가졌던 그의 소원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잘 확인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우리의 신앙의 관심이 어디에 있어야 될까? 우리가 어디에 우리의 초점을 모아야 될까 하는 것도 역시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잘 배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애가의 성격이기 때문에 그가 처해져 있는 다급한 상황이 하나님 앞에 묘사가 되고요. 그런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하게 구하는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 그리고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그는 기도 가운데서 깊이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그가 확신으로 바뀌게 되는 그런 경험을 역시 본 시편에서 노래해 줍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어려움에 처하게 될 때 우리가 다급한 마음이 어떻게 하나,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이 엄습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깊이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되면 그 불안하고 두려웠던 마음이 안심으로 바뀌고 평온함을 얻게 되고 확신을 얻게 되고 그런 상황을 어떻게 응대해야 될까를 배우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매우 특별한 은혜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가 처해져 있는 상황은 굴 속에 숨소리도 내기조차 힘든 상황에 있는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 있어요. 그는 어떻게 그것을 묘사하고 있는가? 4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산다. 내가 부르짖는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워있다. 곧 사람의 아들들 가운데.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그들의 이는 창과 살이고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6절 가서 보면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자신의 주어져 있는 상황, 그가 심리적으로 느끼고 있는 긴박함, 또 그 고통스러움, 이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를 올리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를 올리고 1절 보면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보호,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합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굴의 모습이 어떻게 보일까요? 바깥에서 볼 때는 굴 모양이지만 안에 들어가서 입구 쪽을 향하게 될 때는 이렇게 굴 구멍이 이렇게 생기겠죠? 그런 굴의 모습. 상황은 너무나 다급한 상황이지만 마치 그 굴을 볼 때 어떤 느낌을 가질 수 있냐면 마치 어미새가 그 새끼 새를 보호하는 이 날개 아래 이렇게 딱 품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떠올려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내가 주께 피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육신으로는 굴 가운데 피해 있지만 그의 영혼이 어디에 피하느냐? 주님의 보호, 주님의 안전을 베풀어 주는 그의 그늘 아래 내가 이 재앙이 다 지나갈 때까지 나는 주께 피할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부르짖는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합니까? 지존하신 하나님이다. 2절에 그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추호도 없어요. 그는 하나님이 능력이 있다면 왜 내게 이런 일을 당하게 하시는지, 이런 일을 막아주셔야 되는 것이 아닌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마치 항거도 해보고 그런 마음도 가질 수 있지만 다윗은 추호도 하나님께 대한 의심은 없어요. 하나님은 그의 능력에 있어서, 그의 지혜에 있어서 그에게 전혀 의심이나 불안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지존하신 하나님이라 이렇게 부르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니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달라고, 이 위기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올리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합니까? 2절 하반절에 보면 이 표현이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표현이에요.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신을 위하여 모든 것을 해주시는 하나님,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신앙의 깊이가 어느 정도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요. 그가 가지고 있는 분명한 확신을 그가 분명하게 노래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신약 성경의 로마서 8장 28절 이하에 보면 그 말씀을 떠올릴 수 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을 의롭다고 하시고 의롭다고 하신 자들을 영화롭게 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을 부르셔서 그 백성에게 궁극적으로 주시는 참된 복은 고난과 위기 정도를 벗어나는 그것이 아니라 그 고난과 위기 넘어서 하나님은 부르신 그 자들이 하나님의 형상처럼 변모되게 하시는데까지 하나님이 그를 이끌어 가신다. 그것을 위하여 모든 것을 수단으로 삼으시고 모든 일과 사건과 그의 인생 속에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을 합력하여서 마침내 그것을 이루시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면서 로마서 8장 후반에 가게 되면 확신을 노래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는가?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돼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데 과연 누가 우리를 고발할 수 있겠는가? 환난이나 위험이나 적신이나 칼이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이 모든 것을 우리는 넉넉히 이기도록 해주신다. 이렇게 노래하고 찬양하는 내용들이 이 로마서 8장 후반에 주어져요. 여기 우리가 2절 하반절에서 확인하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다 하는 그 말씀이 로마서 8장 28절 이하에 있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떠올려 주는 아주 놀라운 표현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도 하나님을 향해 그렇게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모든 것, 이 모든 것은 내가 우선 바라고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도 늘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찬송을 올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하에 주어지는 그의 간구를 보세요. 5절 이렇게 표현했어요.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후렴구처럼 마지막 11절에 또 한 번 반복이 돼요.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의 관심이 궁극적으로 어디에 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높이 들리시는 것, 하나님이 자랑거리가 되도록 하는 것이 그의 모든 간구의 궁극적인 목적임을 이걸 통해서 우리가 잘 확인합니다. 그는 분명히 그 위기 속에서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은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이렇게 확신하죠. 6절 가서 보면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다 하더라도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다. 이렇게 또 말합니다. 7절에 보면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이 확정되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평온함을 유지하게 됐다는 거예요. 다급하고 그 궁급한 상황 속에 있던 그가 하나님 안에서 이제 마음의 평온함을 얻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깰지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이렇게 말했어요. 영광, 영혼 같은 표현으로 바꿀 수 있는 표현이에요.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향하여 10절에서도 인자, 변함없는 언약적인 사랑이 커서 하늘에 미치는 하나님이시다. 진리가 궁창에 이르는 하나님이시다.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기도하면서 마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고난 가운데서 연약해진 게 아니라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더욱 그의 신앙과 그의 심령이 단단해지고 있음을 보여줘요. 고난의 유익은 바로 그것입니다. 고난이 없다면 물론 어려움 겪지 않겠지만 그 고난을 겪게 되면서 통과하는 그 어려움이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주는 유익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저와 여러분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시는 분이에요. 고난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거는 수단이에요. 사단은 고난을 목적으로 삼아서 그를 쓰러뜨리려고 우리를 공격할 수 있어도 하나님은 그것을 수단으로 사용하셔서 우리의 신앙을 단단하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세요. 고난은 하나님을 향한 전폭적인 신뢰와 확신을 배우게 해줍니다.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는 게 뭡니까? 아, 우리가 참 연약한 사람이로구나 하는 것을 깨닫죠. 우리가 무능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교만함을 버리게 돼요. 아, 이게 다 헛된 것이로구나. 겸손을 배우게 되죠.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하심을 우리는 그 고난 속에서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난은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한 유익이 있다 하는 것이고, 그 고난 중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이 간구의 내용처럼 이렇게 우리가 그런 고백을 드리면서 고난을 통해서 더 단단하고 더 튼튼해지는 그런 신앙이 되도록 또 기도하고 힘써 나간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기도해야 될 때다 이런 생각이 들 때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시죠. 기도해야 될 때는 알겠는데 잘 기도가 안 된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세요. 그죠? 기도해야 될 건 분명히 왔는데 기도하려고 그러면 말문도 막히고 뭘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기도가 안 나오더라. 이런 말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 하셨을 거예요. 그럴 때는요, 이 시편을 읽으세요. 시편이 기도입니다. 시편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으세요. 우리가 읽어봤던 여러 편의 시편들이 다 어떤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까? 애가가 뭐라 그랬어요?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들이 구구절절이 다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기도는 해야 되겠는데 기도가 안 되면 여러분들이 시편 말씀을 펴놓고 이 시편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고, 하나님 제가 그렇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들어주세요 라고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래요. 그럼 이것이 우리에게 좋은 모범을 가르쳐 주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말씀들을 우리 마음에 새긴 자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고난조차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귀한 수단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전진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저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찬양을 드리며 또 저희에게 주신 말씀을 듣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이 땅에 주어진 값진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또다시 교훈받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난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수단으로 그 고난을 통하여 겸손함을 배우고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모자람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만 더욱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그 어떤 고난과 역경조차도 능히 감당하게 하시고 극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이 고난을 통하여 저희의 신앙을 더욱 단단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확신하면서 우리 인생 속에 만나는 많은 시련과 어려움으로 인하여 낙담하고 좌절하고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더욱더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